자, 이것도 쌤 수업 시간에 얘기했던 거잖아. 요 형태 기억하라겠죠. integral a에서 x까지 x-t ft dt 이렇게 되죠. Ft dt. 요 놈은 한 번 미분하면 뭐가 된다고? 한 번 미분하면 양변 한 번 미분하면 요 x-t가 마치 쓱 사라진 것처럼 그래서 integral a에서 x까지 ft dt가 되고요. 이렇게 한 번 더 미분한 거지. 두 번 미분한 거죠. 두 번 미분하면 요 놈 미분한 거니까 속 들어가서 fx 두 번 미분하면 fx 된다. 이렇게 기억했죠. 자, 그 문제죠. 자주 나오는 형태고. 자, 일단은 적분 구간에 변수가 있는 구간 변수형이라서 제일 처음에 아래 끝이 같아지는 x를 대입합니다. x에 파이를 대입하면 좌변은 파이에서 파이까지 적분했으니까 0이 될 것이고 우변은 파이를 집어넣으면 sin 파이는 얼마야? sin 파이는 0입니다. 0. 그 다음에 파이 넣으니까 플러스 a 파이가 되죠. a 파이. a 파이 빼기 파이인데 요 놈이 0이 된단 말은 a가 1이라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A가 1. 이렇게. A가 구했고요. 이제 양변을 미분할 건데 요거 한번 미분하면 마치 x-t가 쓱 사라져서 좌변은 이렇게 되는 거지. A에서 파이에서 x까지 ft dt 여기 좌변이 될 것이고 우변은 dt 우변 요거 미분하니까 sin x 미분하면 cosine x가 되고요. 요놈 미분하면 x죠. x. A가 1이니까 x 미분하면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고 한 번 더 미분하면 되겠지. 한 번 더 미분하면 좌변은 그래서 여기에 x에 속 들어가서 t자리에 속 들어가서 fx가 되고요. 우변은 cosine x 미분하면 마이너스 sin x가 됩니다. 마이너스 sin x. 요놈 미분하면 없어지고 fx가 마이너스 sin x였던 거지. 맞지? 그래서 f2파이란 말은 그럼 x에다가 2파이 넣으면 되겠네. f2파이는 sin 2파이니까 0이 되겠습니다. 답은 0이 되겠네. 이렇게. 그래서 주어진 문제에서 a 값은 1이었죠. a는 1이었고요. b는 이게 b 값이 될 거니까 b는 0이 되겠습니다. 두 개 더하면 1이 되겠네. 답 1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